자기소개 한 번씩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.
네.
자기 소개요?
안녕하세요, 허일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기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양석입니다.
<laughs>
자기 소개를 안 하던 거예요, 갑자기.
자기소개 맨날 아, 똑같이 해 이거. 자. 네, 안녕하세요, 허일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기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양석입니다.
얘기해 주시면 돼요.
아, 네, 뭐 이번에 이제 반지를 이제 우승 반지를 받게 됐는데요. 반지 자랑할 겸 저 세 개째잖아요. 첫 번째 반지, 두 번째 반지랑 같이 좀 비교하면서 어떤지 좀 보려고 모였습니다.
그러면
받았다가 그때 선수들이랑 다 같이 받는 게 의미 있다고 해서
오늘 또
아니요, 아니요.
한 번에 받는다고 제 거 다시 가져갔었어요.
아니, 너무 포장이.
네, 감독님은 집에 가져가셨던데. 아, 저는 개막전 때 일단 먼저 봤는데 다 같이 보긴 했지만 이 뒤에 송골매 있는 게 멋있네요.
저는 그때 일령이 형 받을 때 사실 그 티비에 잘 안 봐가지고 거기 영상 전광판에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있다가 오늘 딱 처음 봤는데, 예, 저는 이제 처음 본 거라 정말.
아,
처음 봤는데 너무 이쁜 것 같고 또 반지도 잘 나온 것 같고 또 이렇게 힘든 시기에 딱 나온 것 같아가지고 좀 힘을 얻고 또 경기에 좀 준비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이게 체육관이야?
네, 그 정면에서 이제 그 광장에서
아, 위에 이렇게 송골매 있고. 아, 아 이거 브이원이라는 게 되게 의미 있다.
고
나이 먹고 나중에 뭐 할아버지가 돼서 엘지가 몇 번 우승할지 모르겠지만
진짜
우리가 첫 번째야.
첫 번째라는 거는
아, 그렇지.
저희 다 차볼까요?
뒤, 뒤집어져 있죠.
이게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내밀, 내밀었을 때
어, 이렇게 보여줘. 나도
어,
나 이렇게 돼 있어.
이렇게 하면 세이커스 보이잖아.
어, 어, 그러네.
세이커스. 아니 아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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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렇게 보이지.
어, 이렇게 딱 이렇게 되게 별이.
이렇게 어.
자, 한번 껴보겠습니다.
주먹으로?
주먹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기.
아.
자, 자,
그리고 또 디테일함이 있다면 저희 반지 안에 보면 이렇게 좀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챔프전 일 차전부터 칠 차전까지 그런 기록, 스코어.
사 대 삼. 음.
와, 이상. 와, 사 차전 스코어 뭐야? 칠십삼 대 사십팔.
근데 거기서 이제 또 육 차전 가면 오십일 대
네, 그렇지.
삼 점 삼 점 차지고.
오십사.
그래.
아, 이때는 진짜 모든 걸 쏟아부었다. 그냥 진짜 나도 이, 이때는 끝내야 된다 싶어가지고.
나 진짜 육천은 진짜 다 부었다.
그래서 우리 이랬잖아요. 육 차전 안 되면 진짜 칠 차전 힘들다. 형이 그랬잖아요.
음.
오늘 끝내야 된다.
근데 끝내야 된다는데 내용 보고 내가 칠 차전도 해볼 만하다 느꼈어.
아, 그래요?
진짜로.
맞아, 이게 약간 반등할 수 있는 경기라였어요.
맞아.
아, 그러니까 만약에 삼십 점 또 졌으면 우리
만약에 예, 그러면 우린 끝난 거야.
진짜 맞아.
진짜 끝난 게임 그냥 올라가서 우리 그냥 기상이 딱 넣는 순간 아 끝났다 이 생각했었는데 진짜.
그냥 아, 됐다.
저도 반지가 와 이제 조금 내 앞에 조금 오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
어. 근데 저기 뒤에서 오지랖 떨더라고. 벌써 우승한 줄 알고 막 티셔츠 챙기고 있더라고.
아,
아, 누구야?
그 항상 그러면 안 되거든. 다 미리미리 준비, 어, 다 하고 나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꾸 다 한 것처럼
아, 그러니까 경험자의, 예. 아,
음.
뒤에 준비하고 있더라고. 내가 그걸 봤어.
아, 아, 거기서 느낌이 왔네.
그게 아 느낌이 쎄하더라고. 어.
그런 또 디테일한 비하인드.
경거망동하면 안
음.
한글로 했다면서요?
네, 한글.
그 한글로 한 이유가 또 있어요?
아니 원래 보통 다 거의 한글로 저, 저거 저거 한번 보실래요?
통일 통일하거나 그런 서로 서로의 이니셜 보여주시죠.
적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너, 어, 너, 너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봐. 이름
너무 약간 여유가 없는 게 여기서 느껴져요. 뭔가 이 일, 육 이상 U, U, K, S 다 막 다 넣고 싶었는데 이제 딱 그냥 십일, 허, 일, 영 약간 여유 여유 딱.
그게 맞는 것 같아, 근데 진짜.
저는 스코어. <laughs> 저도 아, 이게 생생히 나니까 이 기억이 이게 보면은 그때 감정이나 이 불안함과 부담감과 이게 갑자기 느껴지니까.
기성이처럼 저도 안에 보면 약간 그때 생각이 나서 그런데 또, 또 다르게 하면 브이원이 제일
음.
그러니까 이것도 맞아. 창단 첫
아, 창단 첫 두 번째 세 번째는 있지만 처음은 누가 하는지 그게 나 저는 되게 중요할 것 같아. 기억에도 많이 남고 그 멤버에 껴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스럽죠.
껴있는 게 아니라 엠브이피잖아요. <laughs> 껴있는 게 아니죠.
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다 마음에 드는데 저는 이렇게 뒤에 송골매가 이렇게 저희를 좀 이렇게 뒤에 받치고 있는 좀 이게 이 송골매 모양이 너무 조금 저희 좀 세이커스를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인 것 같은데 또 이게 너무 좀 영롱스러운 것 같고 이쁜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데요. 네.
어, 저는 지금 찍어서 바로 와이프한테 보냈어요.
어, 바로 가, 가,
아,
저, 저, 저,
가져오셨어요?
지금 여기서 이렇게 찍어서 보냈어요.
저 자랑, 자랑, 자랑하겠습니다.
오.
나도 나도 이왕 찍는 거 여기서 좀 이쁘게 한 개로 찍어봐야겠다.
아, 와이프도 되게 궁금해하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나올지. 음. 아, 저는 집에 장이 있어서 뭐 기념하는 장들이 있어가지고 와이프가 만들어줘가지고
오.
오.
그러니까 형은 뭐
상을 많이 받은 게 없어서 좀 허하긴 한데 큰 게 큼지막한 게 탁탁탁 있어가지고.
반지가 세 개 있는 거잖아요.
맞아, 저는 집에 그 옛날 부모님도 운동하셨다 보니까 부모님 것도 있고 이제 제 것도 옆에 따로 이렇게 아빠가 자꾸 막 이런 엘지 굿즈나 이런 거를 하나씩
어.
음.
사서 막 수집을 하시더라고요. 막 엄마가 아빠가 막 이 덕질한다 막 이러면서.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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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새삼, 새삼스럽게 또 반지를 이렇게 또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
최초시잖아요. 세구단에서는. 네, 최초시잖아요. No.
이게 순서대로 있으면 이쪽부터, 이쪽부터
아, 순서네.
아니면 이제 오리온 때 처음 반지를 받았는데 아, 솔직히 좀 실망은 했어요. 근데 이거 약간 옛날 그 느낌이에요. 캡틴 플래닛이라고 옛날에 만화 있는데 물반지, 물반지. 반지 이러면서 물, 물 막 까는 거 있는데 이제 물반지였어요. 물반지, 물반지. 반지 이러면서 물, 물 막 까는 거 있는데 이제 물반지였어요.
몇 년도죠?
진짜 십오, 십육인데
몇 년도? 아, 나 중학교 우리 삼 학년.
중학교 이 학년.
근데 솔직히 좀 반지, 우승팀 반지라고 하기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 당시 받을 때. 첫 반지라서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기대가 너무 커서 그런지 아니면 다른 팀 반지도 구경을 했었거든요. 보여달라고 해서 어, 그런 반지겠구나 했는데
근데 받았을 때 분위기 어땠어요, 선수들?
아니 좋아했지. 일단 그때는 개막전 때 다 받으니까 좋아하긴 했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첫 우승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좋아했고
아,
이때 우승했던 거 순간 기억나요?
아 기억나죠. 이때도 케이씨씨랑이었는데 거의 압도적이었어요.
어땠어요?
진짜로 압도적이었고 일 차전 때 어떻게 뭐 어떻게 뭐 해가 졌는데 이, 삼, 사 차전 또 내리 이기고 오 차전 졌다가 이제 홈에서 이겼는데 홈에서 아마 챔프전 최다 득점이었을 거예요. 팀 타이인가 그래서 백이십 점?
어? 챔프전에서요?
아, 본 거 같다.
어, 백이십 점.
맞아.
홈에서 우승하니까 좀 다르죠?
아 좋지. 몰아치기 해가지고 그 약간 형 칠 차전처럼 구 차전 때도 일 쿼터에 좀 몰아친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치고받고 할 때 그, 그게 되게 중요한데 말, 제가 좀 맞받아 쳐가지고 초반에 그때는 한창 젊을 때니까.
음, 십 년 전이었어.
아, 이제 두 번째 이거 봐, 확실히 알이 커.
아, 그러네.
이것도 사 대 일 에스케이. 이건 이것도 사 대 일 있어.
언제? 언제 누구랑 했을 때?
어디랑? 케이지씨?
케이지씨 이건 사 대 일 딱 적혀있어. 이게 괜-, 이것도 멋있지.
뭔가
이것도 되게 괜찮지. 이때는 <clears throat> 안양이랑 정규리그 때 되게 안 좋았어요. 일, 일 대 오였나? 그 일 승도 삼십 점 벌어졌다가 따라잡아서 이겼어. 역전시켜가지고. 그래도 그걸 또 한번 겨우 이겼는데 상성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챔프전은 분위기 싸움이니까 이때도 사 대 일로 어떻게 쉽게 이긴 것 같아요. 시원하게.
통합 우승이에요, 통합 우승.
아니 그리고 통합 우승이라는 게 되게 의미, 또, 또 개인적으로 또 좋았던 게 첫 통합 우승.
아, 또 뜻깊네.
에스케이 팀도 첫 통합 우승이고 저도 첫 통합 우승이고 막 그런 게 같이 막 기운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고 보니까 진짜 여기 브이원, 브이투, 브이쓰리네요, 형님.
오, 아, 그치.
다 맞죠?
어.
그쵸, 브이원, 브이투 한 번씩 다. 아,
그러니까 근데 팀 첫 통합 우승 같이 했고 이제 팀, 팀 창단 첫 우승 같이 했고 이거는 개인적인 첫 우승이고
아, 다 의미가 있네요, 진짜.
각기 다른 팀.
음.
진짜 의미 있는 것 같아요.
최초. 진짜 그러니까.
한 팀에서 두 번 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다른 팀에서 하는 게 더 쉽지 않을 건데 또 이때 이때 각, 그, 각기 기분이 다 다르니까요.
음.
그쵸, 또 시즌을 어떻게
진짜.
그렇지. 어떻게 치렀는지
치러하는지 다르니까.
그니까.
그 시즌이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가면서 이때도 울었고 울었고 울었는데 다 각기 다른 울음이었죠. 다.
의미가 진짜 의미가 있네.
<laughs> 다 다른 의미의 울음. 이게 제일 고생하면서 했어요. 아, 개인적으로 마음고생이 제일 심했던 우승이고 이게 제일 의미 있는 저한테는
네, 이 송골매가
음.
네, 왜 또 이 우승하고 또 엠브이피까지 받았으니까 제일 의미가 있는 우승 반지죠.
제일
뭐 이런 자리 또 뭐 마련해 주셔가지고 뭐 비교도 해보고 좋았는데 이거 보면서 또 동기부여가 되잖아요. 이제 또 하나 더 할 수 있게. 기상이 준석이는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. 이제 시작에 이제 시작이니까 둘은 딱 다섯 개 딱 꼈으면 좋겠네요.
우리도 그 얘기를 했어요, 준석이랑. 만약에 우리가 우승을 못하고 이렇게 짜르르 삼 연패에서 졌어요.
맞아.
그러면 이제 어, 얘네는 안 된다 결국엔. 그러니까 뭐 또 나중에 행여나 챔피언전 가도 한두 번 지면은 아, 또 결국엔 그럴 거다 약간 이런 <laughs> 우리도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
반지를 처음 받게 됐는데 좀 엘지 입단하고 나서 꼭 창단 첫 우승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가 작년에 찾아왔고 또 이렇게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또 팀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영광스러운 부분이고 한 개를 반지를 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고 계속해서 또 열심히 또 팀원들과 함께 하다 보면 또 이게 일영이 형처럼 또 반지를 두세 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최선을 좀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
같아요. 뭐 작년에 저희가 우승은 하고 싶었지만 뭐 우승을 계속 바라보고 생각만 하면서 시즌을 달려온 거는 아니거든요. 중간에 이제 다 뭐 부상도 있었고 뭐 각자 힘듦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걸 다 각자 이겨냈으니까 이게 결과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오늘 이렇게 또 보니까 이번 시즌도 좀 힘듦이 왔을 때 좀 다 같이 이겨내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까 그 반지 사진을 보냈는데 가족 톡방에. 네, 멋지다. 순금이요? <laughs> 네, 그래도 멋지다고 하니까 잘 전시해 주시겠죠?
Good, good, good.